세컨 찬스 가져옵니다. 한 번 더 최성원 석점포 최성원 보배 어렵게 공 지켜내면서 외곽 빼줍니다.
자. 어, 네네.
최성원 오픈 석점 정확합니다.
오, 최성원. 을 이, 삼 초 만에 넘어오죠.
어, 그렇죠. 최성원의 드라이브 득점 그렇습니다.
오, 좋습니다.
자, two-man game 최성원의 뱅크 shot. 오, 오늘 최성원 좋은데요.
와.
아, 바뀌어냈어요. Kick out 최성원 석점 뜨겁습니다.
어, 최성원.
최성원 이관희 top으로 최성원 비었습니다.
이야.
석점포 오늘의 hot hand 최성원입니다.
어, 최성원. 와.
열렸어요. 추가 패스 최성원 석점
자, 최성원. 와, 최성원.
최성원의 석점포 날리고 다가가서 scoop shot block에 막힙니다.
어, block shot입니다.
김보배 인데요. 직접 올라갑니다. 득점 최성원.
이야.
반대편 최성원 조금 더 안쪽 뱅크 shot 흐름을 한번 끊어줍니다.
아, 네네.